나는 잘 지내. 요즘 잠이 좀 없어졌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어, 차키도 사고 차 키링도 사고 차를 조금 꾸며봤거든요. 그래서 제가 차를 어떻게 꾸몄는지 액세서리를 더 추천해드리도록 할게요.
지하 이 층.
미니는 저렇게 소리가 안 나요. 주차장에서 어디에 있는지 찾기 위해서는 좀 불빛을 보고 알아봐야 돼요. <laughs> 오랜만이죠? 제 콜리? 오늘은 제가 액세서리 이 탄을 찍어보려고 해요. 우선 먼저 키링을 바꿨거든요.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지? 밝은 데서 약간 제일 비슷한 색은 이렇게 coral orange 색을 샀습니다. 이거는 제가 전에 가방 브랜드 소개해드렸을 때 말해드렸던 미닛뮤트 거예요. 이 아이는 어제 아빠가 샀어요. <laughs> 그래서 이거 먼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액세서리 보러 가보실까요? 이거는 그 뭐라 그러지? 뭐라 그랬는데? 그릴 배지였나? 포인트 주고 싶어가지고 이걸로 샀어요. 이거는 제 차 안에 있는 방향제랑 커플이랍니다. 수빈이가 선물해준 거랑 이거랑 같아요. 모양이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거는 저는 쓰리디로 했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쓰리디라서 좀 튀어나와 있어요. 근데 이게 도우팩토리 가시면 얇은 것도 있고 그런데 저는 좀 두꺼운 걸로 쓰리디로 샀습니다. 만 원인가 더 비쌌던 것 같아요. 이 판을 여기다가 붙여가지고 이거 보넷을 열어가지고 여기 끼워주시거든요. 그래서 엄청 탄탄하고 떨어지지 않아요. 음. 이런 배지를 저는 붙였답니다. 너무 예쁘죠? 제 차랑 어울리죠?
짜잔! 안테나도 짧게 바꾸고 이렇게 라벨도 붙였어요. 약간 멀리서 보면 이런 느낌이거든요. 약간 얼마나 해야 되지? 이렇게 약간 장난감처럼 장난감 라벨 붙여놓은 느낌 있지 않나요? 이렇게 가면 보이나? 장난감, 약간 콜리 장난감입니다. <laughs> 약간 그런 장난감처럼 보이려고 라벨을 붙였어요. 이거는 스티커인데 이걸 요거 트렁크 열어서 여기다가 붙여주셨어요. 어? 뒷면은 이렇고 앞면은 어우, 차 너무 더러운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미니라고 써있죠? 이렇게 붙어있고 이게 방수 재질이어서 음, 약간 이렇게 보이세요? 뭐라 해야 되지? 패턴 있고 막 그러거든요. 약간 이렇게 진짜 라벨처럼 양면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비 와도 정말 끄떡없어요. 원래 이런 여기다가 다는 것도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세트로 큰 거, 작은 거 이렇게 있었는데 도우팩토리에서 저렇게 작은 것만 또 따로 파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작은 것만 샀어요. 왜냐면 큰 거는 너무 튈 것 같아가지고. 안테나를 원래 어떻게 봐야 되지? 저쪽 다른 차들은 다 없네, 안테나가. 저는 원래 엄청 긴 거였거든요. 근데 이렇게 짧은 걸로 변경을 했어요. 근데 아빠가 이렇게 제게 유니언잭 도어 그거거든요? 유니언잭 모양이니까 위에도 유니언잭으로 하면 안 되냐 해가지고 그렇게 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짜잔. 이렇게 유니언잭으로 이것도 저 길이가 더 짧은 것도 있었는데 저는 그거보다는 조금 긴 걸로 선택을 했어요. 긴 거로 선택하고 라벨까지. 예쁘죠? 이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안테나가 있잖아요. 근데 이거를 다 도우팩토리에서 흐이. <laughs> 아! 내가 트렁크를 안 열었지. 뭐야, 열어줘. 어! 이렇게 보시면 어디니? 아, 이거는 매트고 여기 안에다가 넣어주셨어요. 다시 주섬주섬. 어, 되게 꺼내기 귀찮네요. 이, 어쨌든 꺼내기 귀찮지만 이렇게 유니언잭을 달았답니다. 여기 이제 로고 보이시죠? 보죠? <laughs> 그리고 제가 보여드리고 싶었던 게 뭐냐면 짜라란! 저 매트 샀어요. <laughs> 매트가 여기 이렇게, 음, 여기도 유니언잭이 있네요. 이렇게 야, 옆에 뭐라 해야 되지? 양 옆에 다 보호되고 여기도 보호가 돼요. 이렇게 밖에서 보시면 저렇게 안에가 다 되잖아요. 심지어 여기까지 싹 다 보호가 되고 이렇게 안쪽을 보시면 여기까지 다 해주셨어요. 근데 문제는 왜, 왜 이걸 샀냐면 여기에 아, 안 보이네? 어, 후레쉬를 켜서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보이세요? <laughs> 오, 진짜 잘 보여. 대박. 저기는 주머니가 있고 이거는 발 패드인 것 같아요. 벌써 더러워졌네요. 엄청 더러워졌는데? 음. 그리고 보시면 이곳을 어떻게 해야 돼? 여기를 이렇게 돌려서 빼면 이렇게 딱 드르륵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세차할 때 이것만 떼가지고 탈탈 털면 되는 거예요. 사실 저는 아빠가 이거를 원래 기존에 있던 매트를 어, 세차하다가 조금 뜯어먹었어요. <laughs> 그래서 아빠가 사줬어요. 그래서 이거 미니는 수납 공간이 진짜 그지 같거든요. 저기다가 저는 마스크를 꽂을 예정입니다. 핸드폰은 뭐 거치대에다가 하면 되니까, 그죠? 이렇게 보시면 여기까지 다 있잖아요. 다 보호되고 이렇게 발 밟는 데까지 싹 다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말고도 옆에도 있어요. 잠깐만요. 짜잔. 이렇게 뒷자리도 저쪽에도 이렇게 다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게 방수가 돼서 그냥 저거 똑딱이처럼 뜯어내기만 하면 되더라고요. 이! 응. 저쪽도 있답니다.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짜잔! 여기도 수납 공간이 있고 발 안쪽까지 싹 다 돼 있어요. 짜잔! 완전 완전 깊게 돼 있죠? 그래서 어, 막 산속을 갔다 와도 흙이 묻지 않아요. <laughs> 이것도 여기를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하면은 뜯어지죠? 이렇게 뜨드드득 해갖고 세차를 하면 돼요. 이렇게 돌려서 고정을 시켜놓으면 됩니다. 네요. 괜찮죠? 아, 힘들어. <laughs> 오늘은 이 정도 보여드리고, 저는 이거 방향제를 소연이가 방향제 준 게 있거든요, 향? 그래서 그거 좀 더 뿌리고 집에 가려고요.
그럼 안녕. 한 번 더 자랑. 어, 후레쉬 때문에 좀 그런가? 예쁜 제 키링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며 이번에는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다음에 또 이쁜 거 골라오면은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 다음에 이거 좀 세차해야 될 것 같은데 새차 브이로그 기대해주세요. 안녕.
나는 항상 너를 쫄쫄 따라가지. 마치 네가 전에 키우던 강아지처럼. 네가 옆에 없을.